안타! 홈런! 안타! 홈런! 자, 다성이는 페라자 선수 믿고 할 수 있습니다. 안 되는 게 어디 있어요? 우리가 이렇게 열심히 응원하는데 페라자 뭐 화이팅! 페라자! 목소리 좋아요. 다시 한번 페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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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페라자 화이팅!
4번 타자 3루수 노시환.
자리에서 뛰면서 누구? 누구? 지금이야. 목소리 노시환, 노시환, 노시환 선수의 이상적인 동점 3런포를 기하면서 자, 가보자. 모두 달려버려 노시환 짝짝짜자자 홈런 짜자자 홈런 홈런 홈런을 원하시는 분들 박수와 함성을 부탁드립니다. 다시 한번 짜자자 홈런. 자, 이번엔 목소리 와서 삐빅 노 삐빅 시 삐빅 환 삐빅 날려보내 하나된 목소리로 함께 할게요. 중앙 외야 2층 익사이팅 다 따라할 수 있도록 함께합니다. 박수 함성! 자, 2-3 풀카운트 빠샤로 갑니다. 2-3 풀카운트! 2-3 풀카운트! 시 하나, 양손 머리 위로! 양손 머리 위로! 다시 한번 갈게요. 역전을 원하시는 분들 소리 질러! 잠시만요. 비디오 판독입니다. 잠시만요.
KT 쪽으로 정면에서 아웃사이드랑 비디오 판독을 실시하겠습니다.
일단 비디오 판독 요청이고요. 자리에서 뛰어!
자, 일단 1루의 대주자 이상혁 선수 그리고 타석의 대타 최인호 선수입니다. 머리 위로 호! 한 4번 정도 하면 중앙까지 다 따라할 거예요. 호! 이제 2층과 익사이팅 하고요. 호! 이제 외야에서 따라하는 것 같고요. 호! 이제 중앙에서도 따라하는 것 같은데 마지막으로 호! 자, 안타 최인호.
안타 최인호, 안타 최인호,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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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인호.
안타가 나올 때까지 머리로 힘차게 호. 제이도 화이팅! 이제.